아, 오늘은 전력 분석할 때부터 전부터 공이 좀 많이 가운데로 몰려서 오늘은 좀 전적으로 힘을 좀 많이 빼고 코스 코스를 좀 태웠던 게 좋은 결과로 이어간 것 같습니다. 어, 뭐 늘 똑같습니다. 그냥 선발 투수로서의 역할만, 네, 선발 투수로서의 몫만 다 하자. 매번 그런 <laughs> 마음가짐으로 네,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일 회 어, 스플리터가 자꾸 위로 뜨면서 조금 맞아 나가서 민지 형이 조금 더 포인트를 앞에서 조금 더 낮게 가져가라고 한 게, 네, 그 조언을 듣고 나니까 좀 결과가 괜찮았네요. 네. 어, 뭐 다른 건 없었습니다. 그냥 아웃카운트 하나가 아쉬워서, 예, 하나만 더 있었으면 퀄리티 스타트인데 아웃카운트 하나를 못 잡고 포볼 내준 바람에 내려온 게, 예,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. 그냥 예, 좀 늘 제가 못했기 때문에 네, 이 팀의 선발 투수로서 선발 투수의 제대로 된 몫을 하는 게 네, 제 각오고 목표입니다. 늘 이렇게 좀 잘 못하고 좋은 모습을 많이 못 보여드렸는데 앞으로는 더 잘할 수 있도록 네, 더 노력하고 하겠습니다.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